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435장 함께 찬양하면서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로 이 하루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435장입니다. 찬송가 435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둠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의 전에 불러주시고 우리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모든 신앙의 또 삶의 여정 가운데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은혜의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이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주님께서 함께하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염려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살아가는 믿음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 앞에 오늘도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믿음으로 올려드리며 기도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것들 주님께서 기쁘게 흠향하여 주시고 오늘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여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학개 말씀입니다. 학개 2장 1절에서 9절 말씀, 구약성경 1310페이지에 있습니다. 학개 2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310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일곱째 달 곧 그 달 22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희 가운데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제 첫째 아들 시온이가 첫 걸음마를 할 때 처음 넘어지면 잘 이렇게 곧잘 일어나는데 계속 넘어지다 보니까 일어나지 못하고 거기서 주저앉고 포기하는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다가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 한번 좌절하게 되면 다시 쉽게 일어날 수 있지만 계속해서 넘어지고 좌절하다 보면 그 문제에서 포기해 버릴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들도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성전을 건축하다가 멈췄을 때 학개가 어제 말씀 1장에서 다시 성전을 건축할 것을 촉구하는데요. 그래서 1장에서 학개가 6월 1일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첫 번째 성전 재건의 메시지를 전하고 또 1장 마지막 절인 에서 6월 24일에 성전 공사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인하여 다시 시작하게 되는 것을 함께 어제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학개가 다시 7월 21일 곧 처음 메시지를 전한 지 약 두 달 만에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요. 오늘 말씀 1절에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일곱째 달 곧 그달 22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멘. 왜 학개는 1장에서 성전 재건의 말씀을 선포하고 다시 두 달이 지난 시점에서 또 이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가 그것을 4절 말씀을 통하여 볼 수가 있는데 우리 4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이 학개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향하여 스스로 굳세게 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곧 그들의 무너졌던 마음, 이 성전을 다시 재건하라고 하지만 여전히 그들 앞에 보이지 않는 어려움 속에서 그들의 마음을 지키셔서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재건하고자 지금 학개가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을 격려하고 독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제도 저희가 비슷한 말씀을 증거하였지만 학개가 또 같은 주제로 이 말씀을 증거하는 이유는 우리의 무너진 영적인 성전을 다시 건축하는 일이 이처럼 참 쉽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내려놓던 신앙의 모습들, 이 사역들을 다시 감당하기란 참으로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학개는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가면서 다시 한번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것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는 굳세게 할지어다 라는 제목으로 어제의 말씀에 의해서 다시 한번 2015년 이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영적으로 또 신앙적으로 멈춰서고 싶고 또 멈춰서 있는 부분이 어떤 것인지 함께 생각하고 어떻게 우리의 마음을 다시 굳세게 하여 이 영적인 성전을 쌓아 올릴 수 있을지 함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무너진 영적인 성전 앞에 우리가 굳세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의지해야 된다라고 오늘 학개 선지자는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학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굳세게 하라고 말하면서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하나님께서 너희와 한 말을 기억하라고 말합니다. 우리 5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아멘. 그렇다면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이 언약한 그 하나님의 말씀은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 출애굽기 6장 7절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에 화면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읽겠습니다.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어다. 아멘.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내가 너희를 내 백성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라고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이 언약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보호해 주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학개가 5절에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라고 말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두려워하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너희를 보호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너희가 두려워하지 말고 계속하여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해 갈 것을 촉구하고 위로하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 되심을 믿으시기를 소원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가 영적인 이 성전을 건축할 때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전적으로 신뢰함으로 영적인 성전을 온전히 세워가시는 이 귀한 남은 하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 무너진 영적인 성전 앞에서 우리가 굳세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지해야 된다라고 학개 선지자가 얘기합니다. 5절의 말씀에 보시면 언약의 말과 한 가지 더 언급되어지는 것이 있는데 바로 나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머물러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5절 말씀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아멘. 여기서 말하는 나의 영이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곧 하나님께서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온이가 혼자 있으면 두려워서 막 웁니다. 요번에 시온이가 독감에 걸렸을 때 그 안방이랑 이제 그 못 들어가도록 거실에 있고 이제 엄마는 안방이랑 라온이랑 같이 이렇게 있었는데, 하루는 제가 이제 사역을 해야 되니까 없으니까 시온이만 어쩔 수 없이 거실에 놔두고 엄마가 문을 닫고 안방에 들어갔는데 시온이가 나올 때까지 울었다고 아내가 저한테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는데, 이 혼자 있는 것은 참 두렵고 외롭고 힘든 것은 어린아이뿐 아니라 우리 모든 사람에게 동일할 것입니다. 우리도 영적으로 혼자 이 영적인 성전을 건축한다는 것, 하나님의 사역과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참으로 힘들고 두렵고 외롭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우리의 사역과 사명과 신앙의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를 절대 홀로 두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하나님 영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를 도와주실 것이다 라고 오늘 학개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고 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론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 신앙의 길을 걸어간다고 할 때 홀로 걸어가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 사명의 길을 걷다가 뒤를 되돌아보면 모든 사람들이 다 나를 떠나고 나 혼자 나의 발자국만이 찍혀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그 발자국은 나의 발자국이 아니라 나를 업고 걷고 계시는 주님의 발자국이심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는 한 번도 우리를 멀리하지 않으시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 우리를 업고 걷고 계심을 믿으심으로 우리가 비록 우리의 삶의 어려움과 힘듦과 사역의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그 주님과 함께 걸으며 우리 영적인 성전을 건축해 나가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셋째, 마지막으로 영적인 무너진 영적인 성전 앞에 우리가 굳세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무거운 물건을 들 때 시온이가 와서 도와주면 이 마음의 감동은 되겠지만 큰 도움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처럼 나와 함께 하시는 이, 나를 도와주시는 이에게 한계가 있다면 큰 보탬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 엄청난 이 능력의 소유자라면 우리에게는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곧 나를 도와주시는 분이 어떤 분이냐에 따라서 그 도움의 가치는 너무나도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개 선지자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 어떤 분인지 6절 이하에 자세하게 설명해 주고 있는데 함께 우리 6절부터 8절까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니니 내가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학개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신 하나님께서 온 세계를 진동하시는 분이시며 음도 금도 다 모든 것의 주인이신 분이라고 선포합니다. 곧 온 세상의 주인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라는 사실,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분이 온 세상의 주인이라는 사실입니다. 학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되어주시는데 우리가 무서울 것이 무엇이 있으며 불가능할 것이 무엇이 있냐라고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성전을 건축하다가 좌절하고 낙심하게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우리의 손에 있는 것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나의 한계만을 바라봅니다. 이것 때문에 안 되고, 이것 때문에 힘들고, 이것 때문에 불가능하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의 손에 들려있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 온 세상의 주인 되시는 만군의 하나님을 바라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의 손에 들려있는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심으로 우리의 무너진 영적인 성전을 온전히 다시 세우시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오늘 학개 선지자의 이 말씀의 선포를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굳세게 하고 다시 하나님의 귀한 영적인 성전을 우리가 세워나갈 수 있을지 묵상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할 때 우리의 손에 들려있는 것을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온 세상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기도하는 이 새벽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주님께서 언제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실 것을 신뢰하며 오늘도 이 귀한 하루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며 우리의 영적인 성전을 다시 건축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삶을 보호하시고 지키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 첫 번째 기도할 때는 우리의 손에 들려있는 것이 아니라 능력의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영적인 성전을 다시 쌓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 기도하시기는 하나님께서 나와 언제나 동행하심을 믿고 마음을 굳건히 하여 굳세게 하여 영적인 성전을 다시 쌓게 하여 주옵소서. 이 두 가지 기도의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시고 주님 앞에 개인 기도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